저희는 지금 인천 송도에 생긴 15,000평 규모 국내 최대 스타트업 혁신 클러스터 인천 스타트업 파크에 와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인천 스타트업 파크의 운영을 책임지고 있는 심원보 센터장입니다. 저희 인천 스타트업 파크는 스타트업들이 투자자, 대학, 대기업, 연구기관, 또 저희 같은 또 지원기관들과 함께 성장을 이루어가는 혁신 클러스터를 만들자는 취지로 해서 중소벤처기업부와 인천시, 인천경제자유구역청이죠. 해서 240억을 투입을 해서 기업들이 입주할 수 있는 공간, 기업들이 활용할 수 있는 AI 빅데이터 플랫폼들을 조성하는 그런 사업을 저희가 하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조성 사업은 인스타 1과 2에 해당이 되겠습니다. 인스타그램 절대 아니고요. 인천의 스타트업, 인천의 스타.
텐션이 좋으신데요?
인천 스타트업.
네, 한번 같이 둘러보시죠.
여기는 인스타 1, 2, 3가 전부 지하로 다 이어져 있습니다. 여기는 바로 지하 상가가 조성이 될 거고요. 다 들어차게 되면은 최대 한 1,500명 정도 같이 상주하는 공간이 될 텐데요. 그분들이 전부 식사도 하시고 차도 하시고 술도 한잔하면서 서로 네트워킹을 하는 그런 공간으로 활용이 될 예정입니다.
건물 밖에 나가지 말고 여 안에서 다 해결하고 일할 수 있게 하겠다.
네, 맞습니다. 여기 지하철 보이시죠? 일을 늦게까지 하셔도 되지만 일 끝나시면 얼른 집에 들어가셔야 되니까 지하철로 바로 연결이 돼 있습니다.
엘리베이터 타고 이쪽으로 가는 거예요?
엘리베이터 가시죠. <laughs>
아, 이게 인천이 바다가 아니네요. <laughs>
여기 앞에 보이시는 게 호텔입니다. 주변에는 5성급 호텔이 3개가 있고요. 호텔 많은 거하고 스타트업하고 무슨 상관이냐? 상관 많습니다. 이 송도 안에는 기업들이 1,600개가 들어와 있어요. 셀트리온이나 삼성바이오로직스, 엠코 같은 반도체 회사, 유진로보 같은 로봇 회사 같은 그 사람들이 사업을 하고 바이어들이 묵은 공간이 필요한데 바로 그런 공간들로 이 호텔들이 많이 활용이 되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원래 뭐 방송 이런 거 하셨어요?
방송은 아니지만 저는 인천 시민 안내사 1기입니다. 그래서 아마 조금 말을 잘하는 것처럼 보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게요.
맞나요?
아, 네, 그럴게요.
<laughs> 고맙습니다.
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합니다.
<laughs> 진짜 잘하시네. 여기는 어떤 공간이죠?
네, 여기는 AIoT 실증 지원 랩입니다. AI가 빅데이터 기반으로 해서 IoT에서 생성된 데이터를 빅데이터 플랫폼을 통해서 AI 솔루션까지 가는 것. 이게 바로 AIoT 실증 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떤 스타트업들이 뭘 하는지 소개 한번 해주실 수 있나요?
예, 우선 위드라이브 같은 경우에는 이 시민 참여형 그 교통정보 데이터 플랫폼입니다. 참여하는 자동차들 시민분들이 움직이는 그런 그 상황을 보여주는 겁니다. 바로 그게 실시간으로 그 지역의 교통 흐름을 Detecting 할 수 있는 것이죠. 보통 스타트업 분들이 그 개발된 제품이나 서비스를 제한된 공간 안에서 자기들만 보게 되는 매우 제한적인데요. 여기에서는 본인들의 어떤 서비스나 제품들이 실질적으로 실증적으로 돌아가고 있는 것을 투자자라든지 또 판매처라든지 실제적으로 보여줌으로 해서 판매처 확보와 투자 확보에 도움이 될 수도 있고요. 실질적으로 본인의 어떤 제품이나 솔루션을 컨설팅을 받아가면서 여기서 개발을 완료시킬 수 있는 그런 지원을 받으실 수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예. 뭐 다들 좀 언제쯤 입주해요?
입주 공간을 100여 개 정도 마련해 놓고 있는데요. 한 80% 정도는 1차 년도에 다들 들어오셔갖고 이쪽 인스타 1에만 40개 기업이 입주할 예정이고요. 신한하고 셀트리온이 운영하는, 민간 운영사가 운영하는 인스타 2에는 한 35개 기업 정도.
여기는 사무실이 엄청 크네요.
인스타 1 3층에 있는 바이오 특화존입니다. 우리 인천 스타트업 파크는 실증, 투자, 글로벌 이 세 가지 분야에 집중해서 지원하는데, 그러면 어떤 스타트업들을 지원할 거냐? 그 첫째 분야가 바로 바이오 융합입니다. 그 두 번째는 스마트 시티 관련된 제품이나 서비스.
그러면 여기에 입주를 하면은 뭐 셀트리온이라든지 뭐 이런 데 좀 도움도 받기도 하고 뭐 그럴 수 있는 거예요? 실증을 있어서?
그 바이오 관련된 실험 설비라든지 인력, 전문 인력 이런 거에서 현물로만 49억 원에 상당하는 가치를 가진 현물을 투자를 합니다. 또 신한금융그룹 같은 경우는 전용 펀드 500억, 그 다음에 매년 한 30억 정도에 달하는 운영비, 사업 지원비 이런 부분을 가지고 지원을 하고 있기 때문에 신한의 어떤 금융 관련된 그런 서비스라든지 그 셀트리온의 어떤 전문 기술이나 인프라 이런 부분을 협력을 하거나 활용할 수 있겠죠.
이제 실증, 투자 말씀하신 실증, 투자, 해외 진출, 투자.
예, 일단 돈이죠. 예, 돈이죠. 돈이 맞죠. 예, 돈입니다. 예, 돈이 많아야 돼요. VC들도 많아야 되고, 근데 저희 인천은 아직까지는 그래도 지금 유력 VC나 이런 분들이 다 서울 경기에 몰려 있기 때문에 저희도 지금 VC들 일부분이 브랜치를 내시거나 펀드를 조성하거나 이렇게 하는 그런 과정이 있고요. 지금까지 조성된 펀드만 한 2천억 정도 됩니다. 한 3, 4년 안에는 이 송도를 중심으로 한 인천의 스타트업이나 벤처기업을 지원하기 위한 펀드가 최소한 5천억 정도는 조성이 돼서 운영이 될 거라고 저는 판단하고 있습니다.
아, 지금은 한 2천억 정도 모였고 한 5천억까지 3, 4년 안은 갈 것 같다. 아, 네, 알겠습니다. 다음 장소로 가보시죠. 오늘 이렇게 하루 종일 둘러봤는데 뭐 시청자분들 중에서 뭐 신규 입주를 뭐 희망하거나 뭐 이런 분들이 또 있을 것 같은데,
startuppark.kr 여기 모든 게 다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 사업에 참여를 하시게 되면 6개월, 1년, 뭐 최장 4년까지 해서 다양한 프로그램을 통해서 입주를 하실 수가 있고요.
아, 4년까지 입주가 돼요?
예, 최장 4년까지 입주가 가능합니다. 실증 투자 글로벌이라는 세 개 키워드를 생각을 하셔서 지금 개발하고 계신 제품이나 서비스 실증 단계에서부터 가능한지 먼저 가늠을 해보시고 바이오 융합 분야나 스마트 시티 분야나 그런 제품이나 서비스가 있으시면 저희한테 상담 같이 받으시고요. 저희랑 협력할 수 있는 기회를 많이 얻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꼭 이제 입주나 협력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긴 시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구독! <laughs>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네.